박독기영어의 독기샘입니다. 삼월학평 모의고사 빨리 푸는 법, 오답 피하는 법. 삼 강 의미 찾기, 빨리 푸는 법, 오답 피하는 법 공개합니다. 이번 강에서는 이십일 번 문제 푸는 법을 공개하기 전 신유형 문제가 무엇인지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고삼 수능에서부터 도입된 유형의 문제인데요. 이 문제가 생기고 삼십 번의 지칭 추론 문제가 없어졌습니다. 단 사십사 번 장문에서의 지칭 추론 문제는 그대로입니다. 따라서 이십일 번 의미 찾기 문제는 올해 고일, 고이 학생들에게는 접해보지 못한 유형의 문제입니다. 연습할 수 있는 시험 문제도 작년 사설 모의고사나 작년 고삼 학평 문제들 뿐입니다. 사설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쉽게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어려운 유형의 문제로 여겨질 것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비법 공개합니다. 기존에 이십일 번 요지 문제를 푸는 법과 동일한 접근법을 사용합니다. 전반, 중반, 후반으로 나눠서 생각하세요. 우선 전반부에서 요지에 대한 배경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중반에서는 그에 대한 구체적 예시를 설명합니다. 그리고 후반에서는 요지를 반복합니다. 그렇다면 문제를 푸는 방법은 먼저 밑줄의 위치를 파악합니다. 그런 다음 글의 전개 방식을 확인합니다. 그 다음 전개 방식을 기준으로 읽어내려가며 요지를 찾습니다. 요지는 항상 두 번 이상 반복한다는 것 기억하면서 동일한 내용을 반복적으로 설명한 문장을 연속해서 찾는다면 바로 그 문장의 내용과 동일한 내용을 담고 있는 선택지를 찾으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세 문제를 통해 고삼 수능 문제를 포함한 작년 고삼 학평에서 출제되었던 문제들로 연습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고삼 유월 학평 문제입니다. 먼저 밑줄 친 부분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글의 전개 방식을 빠르게 봅니다. 가정법과 질의응답식 전개 방식을 썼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우리에게 묻는 질문은 빙하가 재형성된다면 우리는 어찌해야 하는가를 묻고 있습니다. 이 문제의 핵심은 요지를 찾는 것입니다. 즉, 중반 이후부터 나오는 예시들이 주로 답을 주고 있다는 거죠.
북미에서 가장 큰 지진이 발생했고 이는 핵미사일 이천 개의 폭발과 동등한 힘인 이십만 메가톤의 응집된 힘으로 알래스카를 흔들었다. 거의 삼천 마일 떨어진 텍사스에서 물이 수영장 밖을 철벅철벅 튀었다. 이 두 대목에서 우리는 빙하의 형성을 막기 위해선 북미에서 발생한 지진보다는 훨씬 큰 위력의 폭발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문장에서 이 모든 것이 알래스카 빙하에 무슨 영향을 줬는가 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대답은 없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의미하는 바는 빙하를 파괴하는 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었을 것이다. 답은 일 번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천십팔 년 고삼 구월 학평 문제입니다. 역시 밑줄 친 부분을 봅니다. 사슬의 한 연결고리, 과정의 한 단계. 자, 글의 전개 방식을 봅니다. 예시들로 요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 문장에서 통념을 제시했고 그 다음 문장에서 바로 통념에 대한 반박, 즉 요지를 얘기합니다. 창의성은 어떤 사람과 그의 환경 또는 문화 사이의 복잡한 상호작용에서 비롯되며 그것은 또한 시기에 따라 달라진다. 르네상스 시대 위대한 예술가와 개별적인 천문학자들을 예시로 요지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답은 오 번. 개인의 창의성은 오직 창의성에 필요한 조건에서만 나타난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천십구 년 고삼 수능 모의고사 이십일 번 문제입니다. 밑줄 친 부분을 먼저 봅니다. 무지를 계산하기. 글의 전개 방식은 구월 학평과 비슷합니다. 통념을 제시하고 but부터는 통념을 반박하고 있습니다. 가설을 성공적으로 입증하는 실험은 측정이며 그렇지 않는 것은 발견이다. 새로운 무지의 발견, 즉 새로운 무지를 드러내는 것이다. 이와 동일한 의미를 담고 있는 선택지는 알려진 것을 넘어 알려지지 않은 채로 있는 것을 향해 보는 것, 일 번입니다. 위 세 문제를 통해서 이번 신유형 문제가 요구하는 답은 결국 글의 요지를 찾는 것입니다. 특히 평가원에서 출제한 문제들의 공통적인 전개 방식은 통념에 대한 반박식이다. 요지 문장을 바로 찾지 못한 경우 예시들이 공통적으로 말하고 있는 부분에 초점을 두고 선택지의 답을 고르는 것도 답을 찾는 또 다른 방법이라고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신유형 문제가 요구하는 답은 통념에 대한 반박식의 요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십오 번부터 이십팔 번까지 도표와 내용 일치, 내용 불일치 문제를 빠르게 푸는 법과 오답 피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블로그 방문도 잊지 마세요.